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티비입니다. 이십오 년부터 지원을 확대하는 정부 정책 소식이 있습니다. 시행 내용에 대해서 알고 있지 않아서 신청하지 못해 지원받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지원 대상에 해당되더라도 신청한 사람에 한해서 지원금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내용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월부터 본격적으로 신청이 시작됩니다. 이월 십칠일부터 신청한 사람에 한해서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현금으로 지원되는 정책으로 가게를 꾸려나가는 데 더욱 실질적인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관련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통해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세요. 한 해가 시작되면서 새롭게 지원을 시작하는 내용도 있고 기존 사업을 그대로 시행하면서 지원 내용을 확대하기도 합니다. 금액이 늘어나기도 하고 지원받을 수 있는 대상의 자격 요건이 완화되기도 하는데요. 대부분 지원 정책에 공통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신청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정부 지원 정책은 개인이 받을 수 있기도 하고 가구당 지원하기도 합니다. 일 인당 혹은 가구당 지원 금액이 지급되는 것인데요. 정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가구당 지원하는 사업 중에 대표적인 것이 있죠. 국민 누구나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고 겨울을 따뜻하게 지낼 수 있도록 일정 금액을 지급해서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세대원 수에 따라서 지급되는 금액이 다르며 이십사 년 기준으로 일 인 가구는 삼십일만 이백 원, 이 인 가구 사십이만 이천오백 원, 삼 인 가구 오십사만 칠천칠백 원, 사 인 이상 가구 칠십일만 육천삼백 원 지원합니다. 매년 오월경에 신청을 시작해서 그해 마지막 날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접수를 받아 지원하는 에너지바우처 제도인데요. 에너지 취약계층 분들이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등유, 엘피지 연탄을 구입할 수 있도록 일정 금액의 이용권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신청 기간과 사용 기간이 조금 다른데요. 이십사 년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이십사 년은 오월 이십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신청을 받았고 이십사 년 칠월 일일부터 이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까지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여름에 겨울 바우처 사만 오천 원 당겨쓰기도 가능한데요. 단 일정 기간까지 당겨쓰기 신청을 한 사람에 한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사용하고 남은 잔액을 겨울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십사 년 기준 가구별 여름과 겨울에 지원하는 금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인 가구 여름 오만 오천칠백 원, 겨울 이십오만 사천오백 원, 이 인 가구 여름 칠만 삼천팔백 원, 겨울 삼십사만 팔천칠백 원, 삼 인 가구 여름 구만 팔백 원, 겨울 사십오만 육천구백 원, 사 인 이상 가구 여름 십일만 칠천 원, 겨울 오십구만 구천삼백 원 지원합니다. 소득 기준과 세대원 특성 기준을 모두 충족하는 경우에 받을 수 있는데요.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이면서 주민등록표 등본상 본인, 세대원이 노인, 영유아, 장애인, 임산부, 중증질환자, 희귀질환자, 중증 난치질환자, 한부모 가족, 소년, 소녀 가정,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신청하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방문 또는 온라인 신청 가능한데요. 주민등록상 거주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해서 신청하거나 복지로 홈페이지를 통한 온라인 신청 가능합니다. 그리고 담당 공무원의 직권 신청도 가능하니 이 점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이월 십칠일부터 신청을 시작하는 정부 지원 사업 소식인데요. 지원 사업이 확대 시행되어 이전보다 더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다만 신청을 한 사람에 한해서 확대된 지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무슨 내용이 어떻게 시행되고 있는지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대로 받을 수 있는 지원 금액은 삼십만 원인데요. 보통은 신청한 다음 한 달 또는 두 달 내에 본인 통장으로 입금됩니다. 신청 후 지원금 입금까지 처리되는 시간은 조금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 보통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하니 이 부분도 미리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오 년 백이십오억 원 규모로 지원 사업을 시행합니다. 이십사 년과 동일하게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원하되 지원받을 수 있는 비율을 인상했고 지원 관련 내용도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산이 소진될 경우에는 이십오 년 사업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신청 기간을 잘 확인하셔서 늦지 않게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지원 사업으로 살아가면서 필요한 가전제품을 구매할 때 고효율 가전제품을 구매할 경우 최대 삼십만 원까지 다시 환급해드리는 제도가 있습니다. 환급 비율이 지원 대상자별로 다른데요. 환급 비율이 이십오 년부터 확대되고 기존에는 환급받지 못했던 품목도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먼저는 지원 대상별 환급 비율을 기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확대했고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확대하여 지원합니다. 즉, 환급 비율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였던 것에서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로 확대하여 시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다만 가구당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의 한도는 삼십만 원으로 작년과 동일한 점을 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원받을 수 있는 품목이 정해져 있는데요. 그동안 지정된 품목 이외 상품을 구매해서 지원받지 못하셨던 분들 계시다면 이십오 년부터 대상 품목이 추가된 점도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먼저 환급 대상 품목을 총 열한 개 품목으로 TV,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전기밥솥, 공기청정기, 김치냉장고, 제습기, 진공청소기, 의료건조기에 이십오 년부터 새롭게 식기세척기가 추가되었습니다. 가구 유형에 따라서 구입가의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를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먼저 삼십만 원 한도에서 삼십 퍼센트 환급받을 수 있는 첫 번째 가구 유형입니다. 장애인, 국가상위유공자, 독립유공자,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사회복지시설, 생명유지장치 사용 가구입니다. 두 번째 가구 유형은 삼십만 원 한도에서 십오 퍼센트 환급받을 수 있는데요. 세자녀 이상, 출산 삼 년 미만 가구, 대가족 오 인 이상이 해당됩니다. 예를 들어 일 등급 백오십만 원 냉장고를 구매했고 환급 대상에 해당돼서 신청 후 환급받는다면 받을 수 있는 가구당 지원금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원금 금액은 가구 유형별로 다른데요. 삼십 퍼센트 한도로는 삼십만 원을 받을 수 있고 십오 퍼센트 한도로 이십이만 오천 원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을 원하는 경우는 온라인을 통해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에너지 효율 등급 라벨, 제조 번호 명판, 거래 내역서, 구매 증빙 등 서류를 준비해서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지원 한도는 매년 갱신되는 것이 아니고 과거년도 포함 가구당 지원받을 수 있는 한도이니 이 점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자세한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고효율 가전 콜센터 일오오일 일이일이 번으로 전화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십오 년부터 확대 시행되는 소식 잘 알아두시고 필요에 따라 이월 십칠일부터 꼭 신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